내헤런드 아, 미안하다 루이 아, 남의 주방에 집에서 물건까지 아, 쓰고 너 이거 얼마나 중요한건지 알아? 미안하다니까 손 들어, 고개 들어 진짜 루이 루이 맞네 루이 이제 왔어 아, 진짜, 루이가 뭔데 이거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뭐라는 거야? 힘은 도왜 이렇게 세? 나 모르겠어? 난 래퍼야 아, 몰라 우리 오늘 처음 봤잖아 검은색 털에 한점도 없고 넌 그냥 다친 거잖아 <laughs> 아이거 이건 내가 다른 여성 <laughs> 애들이랑 싸우다가 다친 거야 야그대로 매. 아니라니까 고마워 <laughs> 우리 정신 나간 검은색 현대 소문 이었어 무섭게 하더니 바보였어 또 없는 검 모양이 말투도 똑같아 우리가 아니면 누구겠어 그림자 같은 검은 저 모습 왜 미숙한 색감만 톤의 흰색으로 빛나는 그냥 평범한 놈은 아냐 루이 앞으로 같이 아, 옥상 기다려자 여기 있어봐 아, 다른 거 찾아야 되겠는데 어! 같이 찾자 야, 마아 내가 여기 눈이 있거든? 어? 내가 이게다친 건데. 아, 나 이게 진짜 진짜 진짜. 야, 잘했어. 라바, 라나잘거 꺼져. 이거. 이거. 로와봐 이거. 봐거 여기 이멀쩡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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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다 환생! 그런게 어거이 떠든데도 안 죽는다지 야 죽거든 고양이 그렇지 목숨이야 목계라며 함께요. Oh, 착한 애들은 전국에 고양이들은 다시 태어나 그런 건다 거짓말 어떻게 그런 걸 믿나? 착한 애들은 전국에 고양이가 다시 태어나 어떤 얘기도 상관없어 그토록 기다린. 떠는너어시는너 검은 은너 한색 나보고 너이 너는 너리가는 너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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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은색과 푸른 빛 보기만 해도 너는 그는 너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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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어너만 너는 어 검은 는양이 너는 너는 너 그 아하하하하하어나하하하 헤어진 그날 하하하 미안해 못알아하하만 계속해 네. 너를 봤으니 이제 그분 다시 만날 것 같아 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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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